프로들도 마찬가지고 일반 아마추어들도 마찬가지, 30m에서 50m 사이 거리가 제일 어려움을 느껴요. 저도 35m, 40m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있었어요. 1년 반 정도 연습하니까 그게 어느 정도 없어지더라고. 아직도 그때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50m 이내에 그 어프로치를 조금 잘 하려면 백스윙을 하잖아요. 그러면 미스샷 날 때 보면 이 상체 턴이 50m를 가면 무조건 이렇게 90도가 돌아야 되는데, 여기서 반만 가거나 좀 갔는데 한 이게 90도가 돈 게 100%라고 보면 한 80%만 갔다거나 이러면 무조건 미스샷이 납니다. 이게 50m라고 치고 백스윙을 할 때 어깨 상체 턴을 충분히 해준다. 그리고 바닥을 강하게 내려치면서 왼쪽으로 회전해주면서 딱 이 백스윙의 크기만큼 딱 여기서 끝나는 거죠. 자, 여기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딱 초입에 딱 떨어진 것 같아요. 아, 올라가진 않았네. 여기 맞고 엣지입니다. 그린에 못 올렸어요. 조금 짧게 쳐갖고 여기서 이게 어제 비가 와가지고 이게 되게 딱딱해요. 한번 최대한 쳐볼게요. 거리가 한 20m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헤드를 열고 높이 뛰어야 되니까 보통 벙커샷이 저는 두 배를 치거든요. 20m면 40m 스윙을 하고, 열었으면 그거를 한 번 더 봐서 60m로 칩니다. 헤드를 약간 3도 정도 열고 20m 정도 생각을 하니까 한 60m 정도 되는 스윙. 60m면 여기가 60이거든요. 60이고 약간 왼쪽을 봐주고 60m 스윙으로 빵. 아, 잘 나가긴 했어요. 약간 오른쪽으로 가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거리를 맞춥니다. 벙커샷 20m면 40m 스윙, 오픈을 했으면 20m 추가. 이렇게 높은 벙커에서 이렇게까지만 올릴 수 있다라고 하면은 되게 좋은 거죠. 한 75, 80 정도를 쳐볼게요. 75, 80 이까지 가야 80이 나가거든요. 하나, 둘. 이 각도 지키고 앞뒤거리 지키고, 또 하나 팁 드리면 앞뒤거리 지키는 거는 공을 여기다가 놓는 거예요. 이렇게 이 호젤 이 꺾인 부분 여기다가 이렇게 놔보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놔서 스탠스를 섰을 때 내 이 그립 끝이 요만큼 정도, 이 뒤꿈치에서 요만큼 정도 나오는 게 딱 좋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들어보면 거리가 딱 맞아요. 이렇게.